자, 일신석재는 여러분들 대북 수혜주로 이제 유명하지 않습니까? 과거에도 이제 트럼프 일기 때도 대북 수혜주로 해서 랠리가 나왔었고 빅 랠리가 나왔었고요. 이번에 어쨌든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하겠다 하고, 그 다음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 갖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을 두 번이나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 또 원래도 트럼프 월드로 해서 지금 부동산 재벌이 아닙니까? 그래서 마지막 남은 코드 명예가 하나 빠졌죠. 돈 권력을 싹 움켜쥐었는데 명예가 하나 빠졌습니다. 그 명예는 바로 노벨 평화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전쟁을 종식시키고 이문이 남는 장사, 기업가 아닙니까? 이문이 남는 장사 쪽으로 자꾸 진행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또 얘들은 푸틴하고 이제 먼저 만나서 어쨌든 이제 평화적으로 뭔가 전쟁을 종식하는 쪽으로 가닥정리하고 있고, 푸틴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지쳤어요. 그리고 젤렌스키는 지금 미국이 안 도와주면 사실은 이제 잡아먹히는 거거든요. 적자 생존해서 잡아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미국의 귀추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것이 연쇄적으로 이제 종전이 되는 가닥이 잡히면 분명히 김정은을 회의석상에서 끌어내서 뭔가 좀 모종의 조치를 좀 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은데, 뭐 우리나라 또 패싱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요 그런 기대 심리가 일신석재는 한 차례 더 끌어올리지 않겠느냐. 재건 수혜주는 앞으로 이제 뭐 제 실질적인 수혜주 이런 것들이나 좀 보고, 지금은 이제 그나마 그쪽에 이제 관련해서 같이 올랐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일신석재는 그래도 괜찮다. 그런 이제 주가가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저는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문기적되고 윗꼬리도 쭉쭉 달고 뭐 정신없이 움직입니다만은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 이것을 뭐 소위 말해서 상승 갈매기형이 아직 살아있다. 갈매기는 비상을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게 상승을 해 나갈 때 바로 2760원이죠. 이런 자리로 해서 여기서 했다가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2760원을 갖다가 돌파하게 되면 바로 3000원을 향해서 돌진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김정은하고 이렇게 여기 이제 뭔가 모종의 이게 이제 협상이 갖고 뭐 미팅한다 그러면 기대 심리가 이제 완전히 정상적으로 이제 한껏 고무가 되게 되는 순간이 오면 3,000원도 사실 뚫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보여요.
그럼 일단은 뭐 그것은 이제 조금 아직은 뭐 시기상조니까 거기까지 내다보지 않다 하더라도 주가는 이런 이제 추가 상승, 윗꼬리 달고 뭐 정신머리 없이 지금 스트레스 받고 막 한 사람들 많을 겁니다. 특히 어제 윗꼬리 상한가 한자라고 이제 또 완전히 뭐 완전 맛이 갔잖아요. 윗꼬리 사정없이 달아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상승을 해 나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해놓으세요. 그럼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제가 또 리뷰를 좀 해드릴 것이고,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이 또 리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이 지금 현재 뭐 개인 투자들이 오르고 채팅 무료방에 이제 입장하셔가지고 지금 대박 수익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르고 채팅 어플을 꼭 좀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거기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세요. 여기는 24명의 업계 최고수 전문가들 무료방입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전부 다 최고급 정보를 다 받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투자 정보 하면은 오직 오르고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 판인데, 아직도 이제 유튜브 뭐 이런 것만 좀 막 보면서 말이죠. 어디 뭐 이상한 데 가가지고 뭐 텔레비나 쳐다보면서 말로 떠든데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귀가 솔깃 돼가지고 팔랑귀 돼가지고 그냥 풋사땡이 물려버리고 뭐 이래야 좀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실전에서 확실하게 저 잔뼈가 굵어가지고 수익을 잘 내는 전문가 밑에서 뭔가 좀 주워 먹을 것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르고를 꼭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